안녕하십니까. 예, 한의사 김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어, 요즘 젊은이들이 결혼하는 시기가 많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요 근래 어, 결혼 적령기에 평균 남자의 나이는 삼십이 세, 예, 여자의 나이는 삼십 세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늦게 결혼하다 보니까 출산율도 많이 낮아지고요. 어, 그리고 아이를 뭐 한, 한 자녀 낳는 가정도 계시고 아예 뭐 안 가지려고 하는, 예, 그런 부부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나이가 좀 들면서 결혼하다 보니까 난임으로, 예, 고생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예, 오늘은 제가 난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좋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예, 또 좋은 정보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 소개해드릴 환자는, 어, 삼십 대 후반의 여성이십니다. 예, 이분은, 어, 난임 때문에 저한테 내원하신 분이신데요. 결혼한 지는 한 육 년 정도 되셨답니다. 그런데 육 개월 전에 안타깝게도 유산을 하셨다는데, 예, 계류유산이라고 임신 초기에 많이 나타나는, 예, 그런, 어, 증, 그, 것입니다. 근데 그거를 했는데 이번이 유산이 두 번째라고 하십니다. 주기적으로 산부인과 검사를 마-, 받아보시는데, 어, 초음파상으로 자궁에 자꾸 피가 찬다고, 예, 그렇게 하시고, 이제 결혼한 지 육 년이 넘어서면서 유산은 두 번 하셨는데 아직까지, 어, 아이는 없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이, 이제 임신이 힘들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걱정이 많이 되시는 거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어, 전반적인 치료와 함께, 어, 임신이 좀 잘 되게 몸을 좀 만들었으면 하는 생각에, 예, 저한테 내원하신 분이십니다. 예, 월경 상태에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월경의 주기가 좀 불규칙적이셨어요. 어, 어떤 식이었냐면 월경을 좀 하다가 또 안 하다가, 예, 또 하다가 또 안 하다가 이렇게 반복을 하고 계셨고요. 그리고 생리할 적에는 월경통과 함께 이제 덩어리가 좀 나-, 많이 나오는, 예, 그러한 상태셨습니다. 일단 이런 걸로 봐가지고 이분은 자궁의 기능이 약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월경불순은 보통 이제 아까 어떤 식이냐면 생리를 하다가 안 하다가 이런 거를 월경불순이라고 하거든요. 여기에 이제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제일 먼저 뭘 물어보냐면 산부인과의 검사가 어떤지를 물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분은 산부인과의 검사가 크게 이상이 없으셨어요. 예, 그러면 이제 다른 쪽으로 좀 더 확정해서 봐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이 월, 그 임신에 관한 진단에서는 남편분의 이상 여부가 중요한데요. 어, 보통 근데 남편분의 이상 여부라 그러면 뭐 무정자증이라든가 아니면 면역학적인 어떤 관계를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산을 두 번 하셨죠. 예, 유산을 두 번 하셨다는 얘기는 임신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맞죠? 그러니까 임신이 된다는 얘기니까 남편분의 뭐 이상 여부랑은 크게 관계는 없으신 겁니다. 예, 그렇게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평소에 생리 상태가 좋지 않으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 말은 자궁의 혈액순환이 이제 아무래도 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생리혈에 이제 덩어리가 나타난다는 것은 이제 어혈이 자꾸 생성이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예. 어, 이런 분들, 이런 증상을 나타내는 분들이 자궁의 발달이 좀 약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제 복진을 이제 해보니까 아랫배가 많이 차가우시면서 근육이 이렇게 좀 뭉쳐 있는 듯한 그런 형태가 나타나고, 특히 왼쪽 하복부 쪽에 심한 압통, 예, 이걸로 봐가지고 이분은 어, 자궁 쪽에 혈액순환이, 몸이 차가우니까 아랫배가 순환이 안 되면서 예, 어혈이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복부에 힘이 없이 좀 말랑말랑한 그런 상태셨어요. 그리고 여기 명치 심하부 쪽에는 압통이 느끼셨고, 힘이 없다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기운이 떨어졌다는 것이고, 예, 그리고 심하부 압통은 이제 신경성, 예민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맥진을 해봤을 때 이분은 전체적으로 맥의 기운이 좀 많이 떨어지시는 약한 맥이 나타나셨고, 어혈맥이 이제 좀 강하게 나타나셨어요. 이것으로 봐서 이분은 이제 임신이 안 되는 이유가 아까 말했다시피 체력이 떨어져서 기가 허한 거와 그리고 이제 어혈, 이 두 가지가 임신이 안 되는 주된 원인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아무래도 자궁의 혈액순환이 약해져서 기가 허해진 거니까 제가 이제 그분한테 임신이 그때 되었을 때 초음파 검사상으로 자궁벽이 얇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으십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예, 안 그래도 그런 얘기를 들으셨답니다. 예, 자궁벽이 얇다는 얘기를. 음, 여러분들 시험관 시술 많이 들어보셨죠? 예, 요즘 이제 난임이 많으시고 또, 예, 결혼을 늦게 하시다 보니까 시험관 시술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어, 시험관 시술에서 시술을 할 수 있냐 없냐라는 기준점이 되는 게 이 자궁벽의 두께입니다. 예, 어느 정도 두꺼워야지만이 이 시술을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왜 그랬냐면, 어, 자궁벽의 두께라는 거는 한마디로 자궁의 근육층의 두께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육층이 어느 정도 두터워야지만이 그 자궁 자체의 혈액순환이 잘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자궁 쪽의 순환이 잘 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아기가 이제 탯줄을 통해서 예, 혈액을 공급을 받고 영양을 공급을 받는데, 예, 자궁의 근육이 좋아야지만이 예, 어, 임신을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직접적인 이유는 자궁의 발달이 약해져서 예, 자궁벽이 얇아져서 이 난임이 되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는 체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자궁 쪽의 혈액순환이 부족해서 예, 나타나는 것이고, 그게 이제 또 어혈이 생기게끔 하는 거죠. 순환이 안 되니까. 그러면서 이제 더욱 이제 순환 장애를 일으키는 원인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어, 또 하나가 뭐냐면 이분은 아까 유산을 하셨는데 몸 관리를 안 하셨어요. 우리 어머님들 여기 많이 계신데 애 낳고 나면 산후조리 하시죠? 예, 미역국 엄청 드시고, 예, 예. 이렇게 하면 옆에 남편분 같이 드시고, <laughs> 예, 그렇게 하시는데, 예, 이렇게 이 우리나라 여성분들은 산후조리를 해야지만 몸이 건강해집니다. 근데 유산이라는 거는 이 임신이 되었을 때 우리가 여자 몸이 임신과 출산으로 가는 시스템으로 쫙 여-, 그러니까 십 개월 동안 가게끔 만들어지는데 이게 중간에 딱 끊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충격이 출산보다 더한 거죠. 근데 이제 관리를 안 하는 거죠. 이게. 그렇게 되다 보니까 몸이 이제 더 안 좋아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일 먼저 어떻게 치료해 줘야 되냐면 어혈을 먼저 풀어주는 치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관리를 안 했기 때문에. 그리고 난 이후에 이제 자궁의 기능을 올려주는 치료를 하는 거죠. 예. 그렇게 이제 어느 정도 치료를 하면서 몸 상태가 많이 좋아지셨는데, 이제 산부인과에서 초음파 검사를 계속 하셨어요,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자궁의 이제 그 근육층이 두터워지신 거죠. 그래서 이제 산부인과에서 임신을 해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임신을 좀 시도해 보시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저한테 물어보셨는데, 제가 이렇게 맥을 짚고 나서 한 달 정도 더 치료를 한 다음에, 어, 어, 시도를 해보시는 게 어떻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물론 임신을 할 수 있는 단계까지는 올라왔습니다만은 유지라는 개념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체력을 좀 더 올려주고 몸을 좀 더 관리를 잘해야지 그 임신 유지가 더 잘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한 달 정도 더 치료를 한 다음에 임신을 하시라고 이야기했는데 그걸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한 석 달 정도 지나셨을 때, 예, 저 남편분이 전화가 오셔. 남편분도 제가 아시는 분이 전화가 오셔서 팔 주라고.
예, 그래, 뭐 난리가 났죠. 예. 그러더니 이제, 어, 그 이후에 이제 이쁜 따님을 놓으셨는데, 예, 어, 그 중간에 이제 뭐 임신 관리 그리고 뭐 출산, 산후조리까지 이제 제가 이제 다 관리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자, 지금 잘 크고 있는데, 어, 이렇게 한의학이라고 해서 해가지고 무조건 임신이 잘 되는 치료 뭐 이런 식의 진행을 하진 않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가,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신의 일반적인 지식들을 잘 따져가지고 거기에 이제 원인에 맞게끔 치료를 해야 하면 더 좋은 결과를 볼 수 있는 거죠. 예, 자, 이렇게 계류유산을 겪은 난임을 예, 기허와 어혈을 원인으로 보고, 어, 치료를 해서 좋은 결과를 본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분은요, 어, 사십 대 초반의 여성분이신데, 어, 이분은 같은 난임이신데 결혼하신 지 십 년이 되셨어요. 근데 임신을 해보신 적이 없으시대요. 예. 어, 처음에는 이제 결혼하시고 나서 이제 일을 하고 싶으시니까 아무래도 이제 어, 좀 아기를 안 가지시려고 하다가 오 년 전부터 이제 아기를 가지시려고 이제 노력을 하셨답니다. 근데 이제 안 생기신 거죠. 삼 년 전에는 그래서 이제 남편분하고 이제 산부인과 검사를 받아보셨는데도 두 분 다 전혀 이상이 없으셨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또 좋다는 병원, 한의원 많이 다녀보시고 또 민간요법 좋다는 것들도 막 많이 해보시고 했는데, 예, 결국에는 또 이렇게 좀 잘 안 되셨다고. 그리고 요즘은 산부인과에서 호르몬 치료를 받고 계신답니다. 예. 자, 아까는 유산이 있는 경우, 그 있으신 경험이 있으신 거였고, 유산이 경험이 없으신 난임 같은 경우에는 치료 방향을 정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유산의 경험이 있으신 분 같은 경우에 유산이라는 것은 이제 착상 이후에 아기가 크면서 생기는 어떤, 예, 그때 이제 나, 과정에서 나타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그 이후만 체크를 해주면 되는데, 유산의 경험이 없다는 거는 이제 그 이전 단계, 예, 수정과 착상 단계에서도 문제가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까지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수정이라는 것은 이제 난자와 정자가 이제 합쳐지는 단계니까 당연히 난자와 정자 각각의 상태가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부부가 같이 진-, 진단하고 치료를 해야 되는데, 여자분 같은 경우에도 자궁의 혈액순환을 자꾸 이렇게 돕게끔 해가지고 해야지만 이 난자가 좋은 난자가 생성이 될 것이고, 남자의 경우도 이제 정자가 활동성이 세야죠. 빨리 가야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쪽 올려주는 치료를 해야 되는 거죠. 착상은 이제 수정란이 이 자궁벽에 붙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수정도 잘해야 되겠습니다만 결국에는 뭐냐 하면 아내분의 자궁의 상태가 어떻는지 그게 중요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자궁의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줘야 되고, 또 기력을 올려주고, 또 어혈을 또 풀어주면서, 왜 어혈이 있으면 순환이 잘 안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더 좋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게 이제 치료의 방향입니다. 예, 그게 이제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 년 가까이 뭐 좋다는데 다 가보셨고, 예, 그리고 좋은 뭐 여러 가지 많이 해보셨으니까. 근데 다 이제 뭐, 뭐, 애 잘 낳게 하게끔 뭐 이런 식으로 자궁이나 산부인과적인 치료를 안 했, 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그쪽보다는 이제 전반적인 치료에 대한 관점으로 접근을 시작했는데, 예, 이분이 이제 복진을 해보니까, 예, 복부 전체에 이제 압통이 있으시고, 예, 그리고 복부 중간이 많이 차가우셨어요. 예, 그리고 가슴 쪽에 를 눌렀을 때는, 여기를 눌렀을 때는 막 자지러지듯이, 예, 통증이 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쇄골 사이 쪽에 피부가 약간 붉어지시면서 이마에도 약간 좀 두드러기 같이, 예, 뭐가 좀 여드름 같이 이렇게 뭐가 나 있었어요. 자, 중간이 차다라는 건 소화기가 약하다는 거고요. 위쪽으로 열이 몰리시는 거죠. 맥을 보니까, 예, 당연히 소화기가 좀 약해 계셨고, 그리고 전체적인 순환이 잘 안 되는 그런 맥이 있었습니다. 예, 이거는 뭐냐면 화가 위로 올라가고, 예, 그리고 아래는 차가워지게 되니까, 예, 순환이 잘 안 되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소화 기능도 떨어지는 거죠. 예, 예, 그렇게 되니까 이제 기력도 당연히 떨어지시는 겁니다. 이분이 지금 계속 일을 하셨던 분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죠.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또 위로 열이 오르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마 쪽으로 더 오르니까 두드러기 같은 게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아래는 차가워지겠죠. 그러니까 자궁의 기능이 더 약해지시게 되는 거죠. 이분이 말씀하실 때 상당히 좀 예민하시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저는 이제, 아, 여러 병원 다니시다가 저한테 오셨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어, 좀, 아, 너무 지쳐서 그런 거 아닌가. 그래서 그런가 뭐 여쭤보면 그게 아니고 원래 본인이 일을 할 때 좀 깐깐하시고 예민하시다고. 그래서 이제 자기는 이제 뭔 일을 시작을 하면 마무리를 확실히 지어야 된다고. 자, 임신은 이제 심리적인 상태도 상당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이제 임신은 호르몬 분비 조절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조급해지고 이렇게 되면 그 분비 조절이 실패하게 되는 거죠. 이것도 하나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설명을 이제 제가 해드린 거죠. 환자분한테 이제 전체적인 관점에서 제가 진단을 했는데, 이분은 이제 소화 기능이 떨어지시고 위아래 순환이 잘 안 되시니까, 예, 이제 그러니까 이제 좀 순환을 좀 시켜줘야 되고, 그리고 일을 하시게 되면서 예민해지시니까 체력도 좀 올려줘야 된다. 그래서 소화 기능을 올리고 그러면서 이제 순환을 돕게끔 그렇게 치료를 해드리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자궁 쪽의 순환도 좋아지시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예민해지신 부분을 좀 풀어드려야지 화가 내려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되다 보면 신경성에 의한 호르몬 분비 조절이 잘 되는 거죠. 치료를 이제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소화기 위주의 치료를 먼저 해드리면서, 예, 기력을 좀 올려주게끔 해드렸고, 이후에 이제 신경 예민한 부분을 치료하면서 이제 좀 어, 호르몬 쪽도 이렇게 잡아드리게끔 했는데, 그래서 이제 한동안 좀 치료를 한 후에, 예, 뭐 결과는 뭐 예, 당연히 예, 좀 예, 임신하시고, 예, 그리고 또 출산도 예, 잘 하셨고, 마찬가지 이분도 이제 어, 사십 대니까 상당히 노산 때문에 걱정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임신 관리 그리고 이제 출산 이런 것들 제가 또 이렇게 좀 체크를 하면서, 예, 그래서 이제 지금도 이제 지금 항상 뭐 요즘은 애 본다고 정신이 없습니다. <laughs> 자, 이렇듯 자궁이나 부인과적인 치료 이외에도 전반적인 부분을 잡아서 예, 난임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어, 좀 다른 개념입니다만은 예, 소화 기능이라든지 기력을 올리고 그리고 신경 예민한 것은 잡아주어서 어, 난임을 시켜 어, 치료해드릴 좋은 사례를 제가 오늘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